안녕하세요 불비들, 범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딱히 주제는 없고요. 먼저 이 책상을 같이 볼 거예요. 제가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부분 부분 찍어서 올렸더니 전체적인 모습을 궁금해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떻게 셋업을 했는지 같이 볼 거고요. 두 번째는 어드벤트 캘린더를 같이 뜯어볼 겁니다. 어드벤트 캘린더는 1일부터 순서대로 뜯었어야 되는데 제가 놓쳐가지고 아직 한 개도 못 뜯었어요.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영상에서 뜯자 해가지고 오늘 같이 뜯어볼 거고요. 세 번째는 제가 드디어 12월에 쓸 다이어리를 정했어요. 그래서 그거 같이 보고 표지도 같이 꾸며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먼저 벽면에는 크리스마스 관련된 엽서들이랑 제가 작년에 그려놓은 오일 파스텔 그림도 붙여놓았습니다. 요거는 율밤곰님 스티커 뒷대지인데 예뻐서 엽서처럼 붙여놨고요. 요거는 부산 가서 최근에 사온 Love is Giving 미니 엽서입니다. 그리고 밑에 책장에는 작년에 플라잉타이거에서 산 요 전구를 둘러놨어요. 이게 길이가 짧아가지고 딱 여기까지밖에 못 두르거든요. 그래서 여기 뒤쪽에 스위치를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벅스 마스킹 테이프 세트랑 이건 디즈니 피규어입니다. 그리고 여기 큐피드곰의 소비상점 작가님 스티커 사고 받은 요 리본을 이렇게 묶어줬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기 펜꽂이에는 크리스마스 이런 데코템들 꽂아뒀고, 수프님 배지랑 오너먼트, 그리고 여기도 피규어 놨고, 그다음에 여기 밑에는 요것도 플라잉타이거에서 산 건데 여기다 놨고, 이거 다이노탱 마스킹 테이프인데 요 상자가 귀여워가지고 그냥 놔뒀어요. 그리고 여기도 디즈니 피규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워치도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저의 조화 튤립에다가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꾸며놨어요. 트리를 하나 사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굳이 살 필요가 있나 <laughs> 싶어서 그냥 이렇게 뒀고, 여기 옆에는 제 스케줄러랑 다이어리, 그리고 이거 미니 스티커북까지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작년에 플라잉타이거에서 샀는데 여기 안에는 오너먼트 이렇게 귀여운 오너먼트들이 있는데 얘네는 다이어리 사진 찍을 때 꺼내서 씁니다. 그리고 저기 뒤에는 젤리베어 인형인데 초록색, 빨강색이 크리스마스 같아서 선물 상자처럼 이렇게 데코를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뒤쪽은 크리스마스 스티커북 해놓은 거고, 요게 플레이모빌 어드벤트 캘린더에 있던 그 종이 배경이라 해야 되나? 그거를 조립해서 여기다 뒀습니다. 원래는 화장품 그 브레드 박스가 있던 자리인데 제가 어디 잘 나가지도 않고 화장도 잘 안 해서 <laughs> 그냥 치워버리고 얘를 뒀습니다. 여기 안쪽에 벽난로는 원래 디즈니 피규어랑 같이 있던 건데 여기 안에 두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뒀습니다. 원래는 저기 뒤에 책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해놨고요. 옆에는 마테들을 뒀는데 옆에 선물 상자가 같이 있어가지고 얘네들도 약간 선물 느낌? 그런 컨셉으로 뒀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제가 캘린더를 하나도 안 까서 심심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임시 방편으로 요 미키를 뒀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요 솔방울도 하나 뒀고요. 여기 뒤에 트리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킬포가 요거 표지판이거든요. 그래서 산타 선물을 받으러 오는 그런 컨셉의 캘린더 같은데 한번 어떤 게 나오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매트는 저번 하울에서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요 매트를 깔아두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드벤트 캘린더를 까볼게요. 어드벤트 캘린더는 제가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침대 옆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여기 전신 거울이랑 옷장 요 사이에 요 고리로 연결을 해서 걸어뒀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뭐부터 뜯을까요? 아니면은 1일 뜯고 1일 뜯고 이렇게 할까요? 그냥 하나 다 뜯고 다음에 요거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이 6일 월요일인데 6개 뜯어볼게요. 오! 와! 귀여워! 요 미니 마우스가 나왔어요. 어머! 크리스마스 컨셉 옷을 입고 있고요. 이 리본이 반짝인 게 너무 귀엽다. 두 번째. 뭐야? <laughs> 뭐니? 뭐야? 스티커죠? 요렇게 스티커예요. <laughs> 스티커가 나온다고? 오. <laughs> 그리고 3일. 짜란. 뭐야? 얘는 이렇게 두 조각이랑 이렇게 스탠드 할 수 있는 게 들어있고 이거를 꾸며주는 건가 보다. 오, 어떡해? 여기 보면은 이렇게 꾸며놓은 게 있거든요? 아이고, 왜 이렇게 못생겼냐? 이렇게.
짠, 이렇게 꾸며줬습니다. <laughs> 약간 얘한테 몰빵하긴 했는데 얘는 그림자인 걸로 이렇게 3일차 거 뜯었고요. 그리고 4일차 4, 4, 4, 4, 4, 4, 4, 4, 4, 1차, 4, 4. 어머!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다. 뭐지? 퍼그인가? 이렇게 올망졸망 초록 눈을 가진 요 댕댕이 옷도 너무 귀엽게 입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 진짜 퀄리티 차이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이렇게 나왔고, 다음 5일. 오오오오 선물. <laughs> 근데 종이 상자예요, 그냥. 열면 뭐 있나? 오, 있다. <laughs> 아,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어머, 얘는 칼선이에요. 칼선 투명입니다. <laughs> 아니, 이만한 상자에 이거 들어있어요. 그리고 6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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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에휴, 드디어 꺼냈습니다. 아, 귀여워. 고양이에요. 보라색 고양이. 이렇게 해서 6일차 다 뜯어봤습니다. 아휴, 너무 힘들다. 이 첫날에만 이렇게 좋은 거 주고, 일단 여기다가 스티커를 모아뒀다가 나중에 다꾸할 때 쓸게요. 이렇게 <laughs> 넣어줍니다. 이제 플레이모빌 뜯어볼게요. 1일차. 오! 이렇게 사람이 들어있습니다. 오! 디즈니 보다가 요거 보니까 이렇게 고퀄리티인 것 같지? 이 머리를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이렇게 설 수도 있고 이렇게 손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머리도 이렇게 돌아가고요. 다음에 2일차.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오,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뭐지? 아, 그거예요. 쇼케이스? 그리고 여기 겉에 이 스티커로 꾸며주고 요 안에다가 얘 사진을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열려요. 짠! 넣어봅시다. 케이스 닫아주고 다음에 옆면에 얘를 붙입니다. 이렇게 짠! 이렇게 붙이면은 이런 쇼케이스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팔고 있는 이런 컨셉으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3일은 여기 있어요. 뭐지? 가위? 가위랑 이건 뭐야? 이렇게, 아, 노트북? 노트북인 것 같죠? <laughs> 근데 가위는 왜 들어있지? 가위는 왜 있는 거야? 노트북을 꾸며줍시다. 키보드도 붙여주고요. 귀여워. 이렇게 연말 쇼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위. 그런 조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노트북 하라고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4일. 짜란! 오! 장난감? 요런 애기 요람에다가 이게 뭐야? 설마 이게 애기야? <laughs> 이게 애기인가 봐요. 그리고 애기 장난감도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조그매. 여기 안에다가 그냥 넣는 건가 보다. 이렇게. 이게 애기, 아, 인형이겠죠? <laughs> 인형이어야 될 텐데. 예. 여기 나왔습니다. 5일.
짜란. 오, 뭐지? 얘는 레이싱카 같아요. 조립을 해보자면, 오, 바퀴 돌아가요. 뚜껑을 이렇게 덮어주면은 이렇게 완성이고, 얘는 조종하는 그거 같아요. 이렇게 조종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 6번. 뭐야? 오, 뭐야. 산타 할아버지다. 산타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오, 꽤 빨리 나왔는데 일단은 할아버지 머리부터 씌워주고요. 얘는 뭐야? 팔에 끼우는 건가? 아, 맞네. 근데 요게 3개예요. 뭐지? 다리에 끼우는 건가? 아닌데. 얘는 하나가 남는 건지 부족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예. 제가 설마 하고 끼워봤는데 얘 조종기가 맞아요. 대박 대박. 너무 귀엽다. 산타 할아버지도 이런 장난감을 좋아합니다. <laughs> 이제 나온 것들을 여기에 꾸며줄게요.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 이제 애기들이 오기 전에 놀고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 진열대를 놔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애기 장난감. 장난감 어디다 놓지? 여기다가. 지금 피규어들이 얼마 없으니까 얘네 디즈니 것도 같이 놓을게요. 여기 선물 상자 있는데 놓고, 그다음에 갱얼쥐와 고양이, 그리고 미니 입간판, 이렇게 일단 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앞으로 남은 것들은 인스타 스토리에 올리던지 아니면 다이어리 꾸미기 영상 찍을 때 뜯는 것도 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의 새로운 다이어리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공장 브랜드에서 예전에 선물로 받은 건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름이 BLANK BOOK이에요. 사이즈는 17cm, 17cm고요. 32페이지밖에 안 돼요. 16장인데 안쪽에 이렇게 실 제본 노트를 이 하드커버가 감싸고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180도 펼침이 가능하고 얘가 220g이에요. 굉장히 두꺼운데 원래는 드로잉용으로 나온 건데 제가 다꾸용으로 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양쪽 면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딱 12월에만 쓸 것 같아서 단면으로 쓰려고 합니다. 제가 이 다이어리를 고른 이유는 후보 5개 중에 사이즈가 제일 컸어요. 제가 크리스마스 스티커를 많이 사기도 했고 많이 붙일 거라서 큰 사이즈가 좋겠다 싶어서 이걸로 골랐습니다. 앞으로 여기에 첫 끄다 하는 영상 가지고 올 거고요. 그러면 표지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지 스티커 후보는 요거 율밤곰 작가님 거랑 유슝슝 작가님 건데 둘 중에 고민이에요. 둘 다 크기도 크고 예뻐가지고 하나만 떡하니 할 건지 아니면은 요걸로 조합을 할 건지 이렇게 두 개 중에서 고민인데 제가 원래는 요거를 표지로 꾸미려고 두 장을 샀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보면 첫 번째 선택이 맞는 것 같아요. 어차피 보기가 많아도 다시 첫 번째 선택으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해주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조금 가운데 이렇게 몰아서 꾸며볼까 합니다. 다행히 이 표지도 잘 붙는 그런 재질이에요. 오, 너무 예뻐. <gasps> 너무 재밌어. 처음에 이렇게 대칭을 맞춰주고 여기 가운데에 알파벳으로 조금 쓸까 생각 중입니다. 외기도 붙여주고요. 너무 예뻐. 어차피 한 장 더 있으니까 아낌없이 붙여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벌써 예뻐요. 벌써 끝이야. 이거는 너무 예뻐. <laughs> 그리고 알파벳은 제가 작년에 썼었던 수프님 알파벳으로 조금 조합해서 써볼게요. 여기 간격이 다 안 돼서 여기 좀 밑으로 내려줄 거예요.
우선 이렇게 알파벳까지 써줬습니다. 다행히 이 알파벳이 다 있어서 잘 써줬고, 여기 옆쪽에 조금 더 데코로 채워줄게요. 유슝슝 작가님 걸로 꾸며줬으니까 한번 맞춰서 꾸며볼게요. 요런 곰돌이? 이렇게 채워주고, 그리고 남은 빈칸은 요 박 스티커들로 채워볼게요. 스티커를 더 넣을 수는 있는데 그러면 너무 복잡해질 것 같아서 요 박 스티커로 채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가 좀 허전해서 연기 스티커를 붙여줄까 합니다. 아니면 여기에 커다란 요 초 스티커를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요 투명한 초를 보고 있는 듯한 요런 느낌으로 꾸며줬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에는 골드박도 잘 어울리니까 붙여줄게요. 짠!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캐릭터 스티커는 조금만 넣고 이런 큰 데코 스티커들이랑 박 스티커로 많이 꾸며주니까 예쁘게 됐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다 꾸며주면은 약간 동화책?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아서 기대가 되고, 근데 제가 정사각형 사이즈를 조금 답답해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가로든 세로든 한쪽이 좀 길어야 되는데 정사각형은 또 오랜만이라서 어떻게 꾸밀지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도 크리스마스 스티커가 있으면 뭔들 예쁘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한번 앞으로 크리스마스 다꾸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